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 명언 오십 선. 사람의 마음은 이렇게 움직인다.
사람은 혼자 살아갈 수 없습니다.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낯선 이들까지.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번, 수백 번씩 사람과 부딪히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묘하게도 사람과 가까워질수록 더 어려워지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인간관계입니다. 오늘 이야기할 한 사람은 그 질문에 인생 전체를 걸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데일 카네기. 현대 인간관계론의 아버지라 불리는 인물입니다. 카네기는 천팔백팔십팔 년 미국 미주리의 가난한 농가에서 태어났습니다. 가진 것 하나 없었지만 그는 남다른 갈망을 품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어떻게 움직이는가? 그는 이 물음을 따라 영업사원으로, 강연가로, 작가로 살아갑니다. 사람을 만나고 설득하고 거절당하고 때론 감동시키며 그는 인간 심리의 본질에 다가갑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그는 한 권의 책을 출간합니다. 인간관계론. 이 책은 전 세계 수천만 명에게 읽히며 시대를 초월한 인간관계의 바이블로 남습니다. 그가 말한 원칙들은 놀라울 만큼 단순합니다. 비판하지 말 것, 진심으로 칭찬할 것, 상대의 이름을 기억할 것, 먼저 상대를 이해하려 할 것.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말처럼 들리지만 실제로 실천하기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가치 있는 지혜입니다. 카네기는 늘 말했습니다. 사람은 감정으로 움직이고 진심에 반응한다. 그에게 인간관계는 기술이 아니라 훈련 가능한 태도였습니다. 말재주보다 중요한 건 상대방을 진심으로 존중하는 마음이라고요. 그의 가르침은 지금 이 순간에도 유효합니다. 소셜미디어가 넘쳐나고 가볍고 빠른 소통이 지배하는 시대. 우리는 다시 카네기의 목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데일 카네기가 남긴 인간관계 명언 오십 선을 소개하며 그 속에 담긴 따뜻한 통찰을 함께 나누려 합니다. 그의 지혜는 관계를 바꾸고 그 관계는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지금부터 데일 카네기의 세계로 들어갑니다.
일. 인간 심리에 대한 통찰. 비판, 비난, 불평하지 말라. 누군가를 바꾸고 싶다면 먼저 이해하라. 비난은 벽을 만들고 공감은 다리를 놓는다. 사람은 논리보다 감정으로 움직인다. 옳은 말보다 따뜻한 말이 더 깊게 닿는다. 감정의 온도가 관계를 결정한다. 누구나 중요한 존재라고 느끼고 싶어한다. 존재를 인정받는 순간 사람은 마음을 연다. 작은 존중이 큰 관계를 만든다. 사람은 자기 이름이 가장 달콤한 소리라고 느낀다. 이름을 불러주는 건 존재를 기억하는 일이다. 당신을 알고 있어요 라는 가장 인간적인 표현이다.
남을 이해하려 하기 전에 먼저 관심을 가져라. 이해는 정보로 시작되지 않고 관심으로 시작된다. 관심이 없는 이해는 공허하다. 자존심을 건드리면 누구도 설득할 수 없다. 자존심은 사람의 자아를 지키는 마지막 성이다. 먼저 존중하면 저항은 자연스럽게 사라진다. 상대가 중요한 사람처럼 느끼도록 만들어라. 존중받는 느낌은 누구에게나 힘이 된다. 당신이 준 그 느낌을 상대는 오래 기억한다. 상대방의 관점에서 생각하라. 한 걸음 물러서면 새로운 세상이 보인다. 공감은 그 사람의 신발을 신고 걷는 것이다. 사람은 자기 생각이 옳다고 믿고 있다. 설득하려 하지 말고 먼저 인정하라. 옳고 그름보다 중요한 건 이해하려는 태도다. 타인을 진심으로 존중하는 마음은 언제나 통한다. 마음에서 우러난 존중은 연기할 수 없다. 진심은 상대의 마음을 정확히 알아본다. 이. 대화와 소통의 기술. 좋은 대화 상대는 좋은 경청자다. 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잘 들어주는 사람이 기억된다. 경청은 말 없는 환대다. 진심 어린 관심은 마음을 여는 열쇠다. 관심은 사람을 특별하게 만든다. 마음은 느껴질 때 움직인다. 미소는 마음의 문을 여는 열쇠다. 말보다 먼저 마음을 전하는 언어. 미소 하나로 분위기가 달라진다. 대화를 시작할 땐 상대가 관심 있는 주제로 시작하라. 관심을 가진 주제는 대화의 문을 연다. 상대의 마음속으로 들어가는 첫걸음이다. 말보다 행동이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진심은 말보다 삶 속에서 증명된다. 말은 순간이지만 행동은 기억된다. 경청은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이다. 눈으로 듣고 마음으로 느껴야 진짜 경청이다. 상대는 당신이 이해하고 있는지 먼저 본다. 논쟁에서 이기려 하지 말고 공감을 이끌어라. 이긴 싸움이 관계를 지키지 못한다. 이해받았다고 느끼는 순간 마음은 열린다. 상대방을 무시하면 관계는 무너진다. 무시는 마음의 문을 닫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작은 존중이 관계를 지탱하는 기둥이 된다.
예라는 대답을 끌어낼 수 있는 질문부터 시작하라. 공감의 흐름은 긍정의 언어에서 시작된다. 같은 방향을 바라보는 질문이 필요하다. 틀렸다고 직접 말하지 말고 우회적으로 이끌어라. 직접적인 비판은 마음을 닫게 한다. 상대가 스스로 느끼게 하는 것이 진짜 설득이다. 삼. 관계를 깊게 만드는 태도. 칭찬은 상대의 능력을 끌어올리는 마법이다. 진심 어린 한마디가 능력을 꽃피운다. 사람은 인정받을 때 빛난다. 비난 대신 조언을, 조언 대신 모범을 보여라. 말보다는 태도가 더 오래 남는다. 행동은 말보다 더 신뢰를 준다. 진심 어린 감사는 인간관계를 따뜻하게 한다. 고마움은 전염된다. 마음에서 마음으로 전달된다. 작은 배려가 큰 신뢰를 만든다. 관계는 사소한 관심에서 시작된다. 작은 배려가 깊은 감동이 된다. 사람은 자신이 만든 결정에 더 책임을 느낀다. 스스로 선택했을 때 변화는 오래간다. 자율은 신뢰를 기반으로 한다. 칭찬은 공개적으로, 비판은 조용히. 공개된 칭찬은 자부심을 주고 조용한 비판은 배려를 남긴다. 상대방이 먼저 말하게 하라. 말하게 하는 것은 신뢰의 시작이다. 말할 기회를 주면 마음이 열린다. 상대방이 한 일에 대해 진심으로 인정하라. 인정을 받으면 노력은 보람이 된다. 그 한마디가 계속 나아가게 한다. 때론 사소한 인정 한마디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인다. 수고했어요는 그냥 말이 아니다. 마음을 품은 언어는 위로가 된다. 겸손한 태도는 모든 문을 연다. 자기를 낮춘 자가 결국 관계를 높인다. 겸손은 자신감의 다른 표현이다. 사. 설득과 영향력. 다른 사람을 변화시키려면 먼저 그 사람을 존중하라. 존중 없는 변화는 강요가 된다. 진짜 변화는 인정에서 시작된다. 변화를 요구하기 전에 이해받도록 하라. 이해 없이 요구하면 거부가 먼저 온다. 마음의 문은 공감으로 연다. 남이 당신의 아이디어를 자기 것으로 느끼게 하라. 내 생각이 된 순간 행동이 시작된다. 소유감이 책임감을 만든다.
상대가 자발적으로 행동하도록 유도하라. 사람은 시켜서 보다 스스로 할 때 더 멀리 간다. 자율은 동기부여의 열쇠다. 실수는 먼저 인정하고 그 뒤에 말하라. 먼저 인정하면 마음의 벽이 무너진다. 겸손은 설득의 시작이다. 작은 성취를 크게 칭찬하라. 성공의 감각은 더 큰 성장을 부른다. 인정은 계속하게 만든다. 명령하지 말고 제안하라. 명령은 복종을 낳고 제안은 협력을 낳는다. 말의 방식이 관계의 질을 바꾼다. 이유를 설명하라. 이유는 설득의 가장 강력한 도구다. 납득되면 움직이고 납득되지 않으면 멈춘다. 이유는 신뢰를 만든다. 상대가 이익을 얻는다는 확신을 줘라. 내가 얻을 수 있다는 믿음이 마음을 움직인다. 이익보다 신뢰가 먼저 전달되어야 한다. 자기 얼굴을 잃지 않게 하라. 체면은 자존감의 또 다른 이름이다. 상대의 자존심을 지켜주는 것이 진짜 배려다. 오. 인간관계의 본질. 상대방에게 중요한 사람이 되라. 사람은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을 기억한다. 당신이 그 중요한 사람이 될 수 있다. 사람을 바꾸려 하지 말고 함께 성장하라. 변화는 동행에서 일어난다. 나도 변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 진심은 언젠가 통한다. 시간이 걸려도 진심은 결국 닿는다. 진실된 마음은 어떤 장벽도 넘는다. 누구나 사랑받고 싶어한다. 그 욕구를 채워주라. 존재의 근원은 사랑받고 싶은 욕망이다. 그 욕구를 이해하면 관계는 깊어진다. 행복한 관계는 좋은 감정에서 시작된다. 감정의 질이 관계의 질을 만든다. 좋은 감정은 자주, 작게, 꾸준히. 인간관계는 평생 배워야 할 예술이다. 기술이 아니라 삶으로 익혀야 할 것이다. 실수도 노력도 모두 성장의 일부다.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행동은 오래 기억된다. 진심은 흔적을 남긴다. 사람은 느낌을 오래 간직한다. 경쟁보다 협력이 더 오래간다. 경쟁은 단기적이지만 협력은 지속된다. 함께 가는 길이 더 멀리 간다. 진정한 관심은 계산되지 않는다. 마음이 깃든 관심은 눈에 보인다. 계산 없이 주는 관심은 신뢰를 낳는다.
사람은 잊을 수 있어도 감정은 오래 남는다. 말은 잊혀져도 그때의 감정은 남는다. 관계는 결국 느낌의 기억이다.